작년 삼월 달에 가입했고 가입은 일 년밖에 안 됐는데 더불어민주당 지지한 지는 꽤 오래됐습니다. 약간 네, 중학교 때부터 쭉 대구 경북에서 네, 이렇게 쭉 지지해왔기 때문에 민주당을 조금 나름 잘한다고 생각은 하는데요. 어, 아까 말씀 주신 거 보니까 현재 지금 민주당 상황이 어떤지 지금 다 보여요. 어떻게 돼 있고 뭐 어떤 쪽에서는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공격에 대한 이제 반격도 하시는 것 같고 어떤 쪽에서는 살짝 흔히 말하는 다른 계파인데 숙이고 계신 것도 같고 뭐 이게 지금 민주당 상황을 다 보는 것 같은데요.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까 뭐 여러 말씀 하셨는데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민주주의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닌 사람이 아니다 그러고 맞다는 사람이 맞다고 하는 게 민주주의입니다. 기-, 흔히들 우리 그 광장 얘기할 때 그 세상에서 가장 조용한 광장이 어디냐? 북한의 김일성 광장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왜냐? 거긴 아무 말도 못해요. 김일성 원수님 만세밖에 못해요. 반대를 못해요. 근데 여기서는 반대도 하고 찬성도 하고 서로 이렇게 대화가 될 수 있는 게 저는 맞다고 보는데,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 민주주의고 지금 민주당 상황을 잘 보는 것 같아서 좋고요. 어, 그래도 여, 여기 김대중 대통령님이랑 노무현 대통령님 다 존경하니까 그분들이 하셨던 말씀을 그대로 이제 한 개씩만 전해드리면은, 예전에 김대중 대통령이 말씀하셨던 행동하는 양심이 됩시다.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입니다. 저희 지금 행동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이 말씀하신 것처럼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다. 우리, 그게 우리의 미래입니다. 했는데 지금 우리가 다 그렇게 하고 있는 거니까, 물론 약간 이게 왜 이런 거지? 지금 왜 이렇게 상황이 되는 거지? 왜 다 안 알려주지라는 생각이 충분히 저는 공감이 돼요. 왜냐하면 저도 제가 들어가 있는 카톡방 보고 확인했기 때문에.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 권리당원 그리고 평당원들의 힘이 커져야 된다고 저도 믿-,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민주당이 지금 대의원이 너무 힘이 크잖아요. 근데 그게 옛날에 이제 독재 정권 때는 민주당 지지한다를 쉽게 못하니까 그거 이제 저 사람이 진짜 민주당이냐 뿌락치냐 확인하기 위해서 필요했는데, 지금은 뭐 그런 것도 아니고 민주당이라고 얘기한다고 뭐 어느 지역에서 저 새끼 빨갱이 이런 소리는 들어도 직접 잡아가서 막 거꾸로 매달리고 두드려 패고 이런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혁신은 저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평당원 협의회를 만든 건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고요. 물론 네가 뭘 알아 하실 수 있는데요. 네, 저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십 년 이상 동안 민주당 쭉 계속 봐왔기 때문에 민주통합당부터 새정치민주연합부터 이제 더불어민주당 이렇게 쭉 다 봤는데, 민주당이 다른 쪽에서는 야, 민주당이랑 국민의힘이랑 뭔 차이 있어? 라고 말을 들을 때 기분이 제일 나빠요.
저쪽이랑 우리랑 비교하는 것 자체가 기분이 나빠요. 저쪽은 자유당에서부터 친일, 그냥 권력기, 권력만을 쥐고 살아온 당이고 독재를 미워하는 당인데 저 당이랑 우리랑 비교해서 니네나 니네 뭔 차이야 하면 기분이 굉장히 나쁜데 그거를 타파하기 위해서 이게 있다고 생각하고 지금 국민의힘도 보면 거기도 책임당원인 게 있긴 있는데 힘이 너무 없어요. 이번에 전당대회 할 때 보셨잖아요. 아니 그 국민을 국민들을 위한 당이 그 자기 자기들 당원 가입된 사람만 해서 백 퍼센트 하겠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겠다고 한 거고 우리는 이렇게 그거에 반대돼서 이렇게 평당원 협의하겠다고 하는 거니까 되게 좋게 보니까요. 네, 정리하자면은 반대가 있을 수 있고 싫다 좋다 할 수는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그럼 왜 왔어요? 이거 왜 만들어요? 그럼 이게 맞아요? 보다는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뭐 민주당 안에도 이런 다양한 색깔이 있구나. 인정하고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이재명 당대표님을 위해서 우리 모두 힘을 합치는 게 저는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 마이크를 잠깐 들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